지금부터 리플, 즉 엑스알피와 관련된 매우 중요한 소식과 함께 시세 흐름 및 향후 전망까지 종합적으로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최근 리플 소송이 공식 종료되면서 시장엔 기대감과 불확실성이 교차하고 있는데요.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 전략 문의도 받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자, 먼저 가장 중요한 소식부터 정리하겠습니다. 리플과 에스이씨 사이의 소송이 공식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합의에 따르면 리플은 원래 부과된 벌금 일억 이천오백삼만 달러 중 일부를 에스이씨가 수령하고 나머지 금액은 리플 측에 반환되는 구조가 제안되었으며 양측은 항소를 철회 또는 기각 처리하면서 소송을 완전히 종결짓기로 했습니다. 법원은 공적거래소에서의 XRP 판매는 증권법 적용 대상이 아니다라는 판단을 유지했고 기관 대상 판매건은 증권법 적용 대상이라는 기존 판결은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이로 인해 일반 투자자 입장에선 법적 리스크 부담이 대폭 해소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송 종료 소식이 시장엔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리플의 가격 흐름엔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리플은 약 삼천칠백사십 원 부근에 형성되어 있고요. 이틀 전엔 저점이 삼천 원대 초반까지 밀렸다가 강한 반등이 나오면서 삼천칠백 원대에 다시 안착을 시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다시 하락 흐름으로 전환되며 조정 양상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죠. 차트 흐름을 놓고 보면 칠월부터 팔월 사이 중장기 상승 흐름이 고점을 형성한 이후 매도세가 점차 강화되었고 시월 들어 빠른 낙폭이 발생하면서 심리적 불안이 커졌습니다. 그러나 이번 소송 종료라는 대형 호재가 시장에 유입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감을 품고 다시 진입을 고려 중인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의 하락은 일종의 조정 구간으로 해석될 여지가 크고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급증했던 지점들을 기준으로 지지선 테스트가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저점 매수세가 재유입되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이전 저항 구간이었던 삼천팔백 원 초반이 단기 목표 구간으로 부각될 수 있겠죠. 반대로 지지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다시 하방으로 눌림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하기 때문에 무작정 추격 진입하기보다는 지지선 확인, 거래량 증가 여부를 함께 체크하는 대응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번 소송 종료가 향후 어떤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을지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볼게요. 첫째, 규제 리스크 제거입니다. 그동안 리플 투자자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건 에스이씨와의 법적 리스크였는데요. 이제 소송이 종료되면서 그 가장 큰 불확실성이 사라졌고 기관 투자자들이 엑스알피를 다시 포트폴리오에 포함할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둘째, ETF 승인 가능성 증가입니다. 소송이 마무리되면서 규제의 불확실성이 줄어들었고 이제는 XRP 기반의 spot ETF 승인 가능성도 한층 높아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몇몇 자산 운용사들이 XRP ETF 신청을 준비 중이라는 보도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셋째, 심리적 반등 모멘텀입니다. 이번 이슈는 투자자들에게 리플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계기로 받아들여지고 있고 실제로 소송 종료 발표 이후 가격이 반등과 조정을 반복하면서도 심리적으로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보이고 있다는 분석도 많습니다. 자, 이제 종합적으로 시황과 전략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리플은 소송 종료라는 대형 호재를 등에 업고 추세 전환 시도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조정 구간이 더 이어질 수도 있지만 핵심은 지지선이 유지되느냐, 거래량이 회복되느냐 이 두 가지입니다.
만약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삼천팔백 원 초반대 돌파와 함께 다시 사천 원대 회복 흐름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고요. 반대로 지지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삼천 원대 중반 이하로의 추가 눌림 가능성도 열어둬야 합니다. 그만큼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 자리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보유자분들 중 현재 손절 여부를 고민 중이신 분들 혹은 지금 진입이 적절한지 판단이 어려운 분들이라면 영상 상단에 표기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연락 주시면 평단, 리스크 성향, 목표에 맞춘 개별 전략 제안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내기 전 다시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이 이미지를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안 됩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투자자들을 봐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단기간에 계좌를 불리고 어떤 사람은 몇 년을 투자해도 제자리이거나 오히려 손실을 봅니다. 그 차이는 바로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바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잡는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러분 이 번호를 오늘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니 기억만 하지 말고 바로 행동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과 시장의 가장 깊은 곳, 그 핵심 정보가 오가는 통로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를 보내는 건 정말 간단합니다. 내용은 단 하나, 기회. 이 두 글자가 여러분의 투자 환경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왜 하필 기회냐고요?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건 늘 기회를 잡았을 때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그 기회를 인식하기 전에 이미 지나가 버립니다. 가격이 폭등하고 뉴스가 뜬 뒤에 뒤늦게 들어가서 손해를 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그 기회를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명확하게 잡아서 드립니다. 문자를 보내면은 어떤 정보가 오느냐? 바로 세력고래 매집 알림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세력과 고래가 누구인지 아시죠? 막대한 자금으로 시장을 움직이는 존재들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면 가격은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세력이 매수를 시작하는 구간은 상승 전 마지막 저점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그들이 매도를 시작하는 구간은 고점의 확률이 높습니다. 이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게 되면 여러분은 세력과 같은 방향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저는 단순히 세력이 매집 중입니다 라는 추상적인 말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세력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어느 가격에서 들어오고 어느 가격에서 나가는지를 구체적으로 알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은 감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시장을 실제로 움직이는 주체들의 가격대를 기준으로 매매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추가 매수가 정보도 제공합니다. 세력이 한번 매집을 시작한 뒤 가격을 눌러서 더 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시점은 일반 투자자들이 겁먹고 매도하는 순간이지만 사실은 가장 좋은 매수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추가 매수가 가격이 공개되면은 여러분은 그 타이밍에 맞춰 물량을 늘리고 평균 매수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수익률은 훨씬 커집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혼자서 이런 정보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차트를 몇 시간씩 들여다보고 뉴스와 공시를 찾아보고 거래소 호가창까지 분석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실시간으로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설사 한다고 해도 세력의 의도를 정확하게 읽는 건 어렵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대신 해드립니다. 그리고 결과만 실행만 하면 되는 형태로 여러분에게 전달합니다. 이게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 아셔야 합니다. 시장의 변동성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손실을 보고 떠나지만 변동성을 기회로 보는 사람은 그 안에서 수익을 챙깁니다. 세력과 고래의 매집 구간, 매도가 구간, 추가 매수 타이밍을 안다면 여러분은 변동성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변동성이 여러분의 수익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이 복잡하지 않다는 겁니다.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기회라고 보내는 것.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세력과 고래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게 됩니다. 시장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시장을 예측하고 준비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걸 왜 무료로 주지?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구독자분들과 신뢰를 쌓고 싶습니다. 실제로 수익을 만들어드리고 그 경험을 함께 나누고 장기적으로 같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으면 절반 이상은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문을 열어두면 실제로 효과를 경험한 분들이 오래 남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다른 수많은 사람들보다 한 발 앞서 있는 겁니다. 하지만 앞서 있는 것과 실제로 행동하는 건 다릅니다. 기회를 눈앞에서 보고도 움직이지 않으면 그건 그냥 정보일 뿐입니다. 정보는 행동으로 옮길 때만 가치가 생깁니다. 시장은 냉정합니다. 세력은 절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그 흐름에 올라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간단합니다. 세력의 매집과 매도가, 추가 매수가를 알고 따라가는 것. 이건 수많은 투자자들이 부러워하는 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내용은 기회. 이 한 통의 문자가 여러분을 시장의 변방에서 중심으로 옮겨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 행동하지 않으면 내일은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또다시 그때 할 걸이라는 후회만 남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기회는 오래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